안녕하십니까, 이산입니다. 또 한 분의 이름을 수리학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자 획수에서 나온 그런 사격식인데 윤자고 여기는 석자고 열자입니다. 대통령 후보에 한해서 한정해서 하는 풀이가 아닙니다. 수리를 주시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수리를 쓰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런 풀이를 하게 되면 어떤 분은 다소 이런 무리한 반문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이름을 쓰는 분이나 혹은 이 수리가 나온 사람은 다 대통령 후보가 되든지 그와 비슷한 위치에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무리한 질문은 아니죠. 그것은 인식 부족에서 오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채용을 구분하지 못한 데서 오는 그런 소치다. 채는 뭡니까? 사주입니다. 사주명입니다. 용은 이름입니다. 이름은 선택 상황이었죠. 내가 선택을 했던 어쨌든 지금은 본인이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개명을 해버리면 되니까요. 용은 언제든지 변할 수가 있는데 이 채는 변함이 없습니다. 사주의 격국 고조와 부귀빈천이 변함없이 그대로 선천적으로 받아서 나와 있습니다. 이에 맞춰서 이름을 개명을 하든지 장명을 하든지 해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인식이 없으면 이런 질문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름이 그렇게 중요하면은 당신이 개명을 해서 대통령 해먹지 왜 그러고 있냐. 바로 채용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명을, 이름을 채로 받기 때문에, 주로 받기 때문에 그럽니다. 여긴 객입니다. 분명히요. 여기가 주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사주명이다. 사주명의 흐름을 인식하지 못하면 전혀 이름의 풀이가 엉뚱한 방향으로 흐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리를 말로서 한번 먼저 풀어볼게요. 초년 청년기의 실패와 좌절의 고배를 자주 마셨을 것이다. 청년기는 특히 공허하고 허무해서 무정세월을 보낼 가능성이 높다. 15수는 통손이가 조직에 들게 되면 특유한 친화력으로 상하 수직관계가 아니라 복종관계가 아니라 상하 수평관계의 민주적인 사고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자연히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고 조직이 활기를 띠고 활성화되어서 융성하고 창성화되는 그런 이름을 지녔구나. 자, 이것을 하나하나 풀어보면 27수인데요. 이게 원형 리정인데 주로 이제 초년, 청년, 장년, 말년 이렇게 봅니다. 이 초년이나 청년, 장년기가 아니라 청년기에 이런 수리가 들어있으면 실패수가 많아요. 실패수가.
시험에 낙방을 많이 한다 이겁니다. 재수나 삼수를 하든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이 20수는 공입니다. 끝에 공자 들어간 수리들은 전부 공망수입니다. 그래서 이름에 채용하지 않습니다. 공은 뭡니까? 공허하다, 비었다. 허무주의로 가고 무정세월 지상입니다. 심한 사람들은 공문으로 가기도 합니다. 공문이 뭔가요? 색적, 시공, 공적, 시생 하니까 불문을 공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주변에 고시공부 몇 년 하다가 낙방의 고배를 마시고 여러 번 하다가 그냥 에라 모르겠다, 나는 돌아닦겠다고 중대 결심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공이 있다고 다 그러냐? 그게 아닙니다. 사주체를 봐야 돼요. 사주체가 그런 분들은 보면 반드시 공문으로 들어갈 그런 사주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분의 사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단 상관 폐인격이고 상관이 그 관을 봐서 금수상관, 희경관, 요경관 사주가 되어 있어서 절대로 공문으로 갈 사주가 아니고 세속에서 명리를 추구하는 그런 사주로서 기격을 이뤘더라. 그렇기 때문에 공문을 가지 않고 방황을 한다. 청년기에 방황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청년기에 방황을 하면 주로 다니면서 뭐 친구도 만나고 좌담도 많이 하고 술도 자주 마시고 이런 일이 있겠죠. 자, 15수는 통솔격입니다. 통솔은 뭡니까? 통솔을 잘한다, 리드를 잘한다 이런 뜻입니다. 31수는 융창격입니다. 융성하고 창성한다. 이렇게 되면 사자성어가 자연스럽게 성립이 되네요. 낙공통융, 낙공통융의 이름이다. 자, 이것을 단어로 만들면 낙마라고 그랬죠. 낙마. 잘 떨어진다 이겁니다. 잘 떨어진다. 이것 때문에 재수 삼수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윤 후보님은 사법고시 구수를 했다는 그런 말씀을 본인이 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는 공허입니다. 공허는 말 그대로 허무주의로 빠지기 쉽고요. 무정세월을 보냅니다. 청년 시절에 많이 방황을 하고 시간을 보냈다고 이것도 본인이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통솔입니다. 통솔. 통솔은 뭡니까? 조직, 친화력을 뜻하는 리더십입니다. 리더십. 리더십이 뛰어납니다. 근데 리더십은 뭡니까? 강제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독재로 가기 쉽죠. 근데 이런 경우는 친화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받쳐주니까요. 이거 융창입니다. 융성하고 창성한다.
이런 풀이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런 풀이를 해가지고 삶의 궤적을 보면 대동소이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주를 지닌 분들도 그 틀에서 이런 과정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름을 작명을 할 때 분명히 이 중요한 초년이나 청년기에 이런 것을 쓰게 되면은 무정세월을 보내고 헛송을 하고 시험에 실패하고 이런 경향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을 피해 나가자 하는 의미에서 수리풀이를 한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옆에 정리를 해놨는데 파자풀이를 해보겠습니다. 파자풀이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러나 저 파자도 환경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저것도 소설이다 이렇게 봐주시고 그냥 재미로 봐야지 특별한 의미를 두고 보시면 안 됩니다. 다음 시간에 곧바로 파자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수리풀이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